안녕하십니까. 조용하지만 강한 문서 세단기를 제조하는 제이어스테크의 세초동자 S 시리즈를 소개하겠습니다. 튼튼한 스틸 케이스로 기본에 충실한 S 시리즈는 소형 사무실에서 중대형 사무실까지 문서 세단기 기본 기능에 충실하게 제조되어 오래 사용하여도 잔고장이 없고 간편한 동작으로 큰 효율을 제공합니다.
세초동자 문서세단기 JUS 이삼육육 에스큐를 소개합니다. 투입폭은 이백삼십 밀리미터이고 한 번에 세단할 수 있는 양은 팔 매에서 열한 매입니다. 세단폭은 가로 이 점 오 밀리미터, 세로 십 밀리미터입니다. 파지함 용량은 육십 리터입니다. 세초동자 문서세단기는 자동감지 센서 기능으로 문서를 투입하시면 자동으로 동작합니다. 또한 도어 열림 자동감지 기능과 적정 용량보다 많은 문서를 투입하면 자동으로 정지한 후 역회전하여 제품의 내구성을 강화시키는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. 파지함에 파지가 가득 차면 알림 기능을 통하여 사용자에게 알려드리고 번개나 낙뢰 또는 이상전류가 흘러 제품에 문제가 생길 때 사전에 과전류 차단 기능으로 제품을 보호합니다. 제이어스테크의 독보적인 특허 기술인 커터 홀딩 기술을 전 제품에 적용하여 소음 감소와 연속으로 장시간 세단하여도 세단 매수의 감소 없이 안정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.
제이어스테크의 허인석 대표이사 이하 전 임직원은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편리성과 안전성 향상, 그리고 불편함 없는 완벽한 사후관리 제공이라는 목표로 항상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믿음을 드리는 기업, 행복을 드리는 기업, 감사할 줄 아는 기업이 되겠습니다.
제이어스테크는 환경표지 인증, 성능 인증, 아이에스오 품질 인증 구천일과 환경인증 만 사천일을 획득한 벤처 기업입니다. 제이어스테크는 전국 이백여 곳의 대리점을 확보하고 있어 빠른 납품과 철저한 애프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문의는 전국 대표번호 일오삼삼 칠사일삼으로 해주시면 신속하고 빠른 상담을 약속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